기아자동차의 K8은 이용하는 트림에 따라서 연간 수백만 원의 비용 차이가 발생이 될 수 있는데요. 오늘은 신형 K8 장기렌트의 견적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분 변경에 적용이 된 페이스리프트 신형 K8은 2.5 가솔린 기본 트림 기준 차량 가격 3,736만원부터 이용을 하는 것이 가능하겠으며, 선택 옵션을 모두 포함하여서 풀옵션으로 구성을 하게 될 경우 차량 가격은 5,124만원까지 올라간다고 할 수 있는데요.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K8 장기렌트의 기본과 풀옵션의 견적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K8 기본 트림의 신차 장기렌트 견적인데요. 무보증 조건 기준 월 56만원의 대여료가 책정이 되는 모습입니다. K8 기본 트림 모델에는 17인치의 알로이 휠이 기본 탑재가 되고 있으며, 휠의 사이즈가 상대적으로 작은 만큼 보다 높은 수준의 연비 효율을 기대하는 것이 가능하겠습니다. 다음은 K8 풀옵션의 신차 장기렌트 견적인데요. 무보증 조건 기준 월 75만원의 대여료가 책정이 되는 모습입니다. K8 풀옵션 모델에는 20인치의 블랙 휠이 기본 탑재가 되고 있으며, 휠의 사이즈가 상대적으로 큰 만큼 보다 뛰어난 주행 퍼포먼스를 기대하는 것이 가능하겠습니다. 기본과 풀옵션의 대여료를 함께 비교해 본 결과 매달 납부하는 대여료는 무려 19만원에 달하는 큰 차이가 나고 있었는데요. 참고로 동일한 차종 내에서 월 19만원이라는 금액 차이는 상당한 차이라고 할 수 있는 만큼 가급적 신형 K8은 기본 트림에서 꼭 필요한 옵션만 포함해 주시기를 적극 권장해 드리고 있습니다. 기아차의 신형 K8은 총 6가지의 컬러 중에서 선택을 하는 것이 가능한데요. 아무래도 가장 무난한 컬러인 화이트 및 블랙의 선호도가 가장 높은 편이라고 할 수 있겠으며, 그레이 계열의 컬러 역시도 K8의 세련된 이미지와도 상당히 잘 어울리는 컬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기아차의 K8 모델은 총 4가지의 내장 인테리어가 제공이 되고 있기도 한데요. 그 중에서 블랙 및 브라운 인테리어는 트림의 종류와는 무관하게 자유롭게 선택이 가능하겠으며, 반면에 베이지 및 네이비 인테리어는 상위 트림에서만 선택을 하는 것이 가능하겠습니다. 네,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관련해서 궁금한 점은 언제든 부담 없이 문의합니다. 최로팀장이었습니다.